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3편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93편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를, 의로운 통치를 찬양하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돌리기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시편 93편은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과 같은 주제입니다. 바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를 찬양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통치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견고해진다라는 고백이 오늘 이 시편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에서 여호와께서 다스린다라는 표현이 참 많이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시편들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대와 그리고 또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고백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는 것은 신정국가에서 그 신앙의 기초가 되는 아주 중요한 고백입니다. 시편 기자는 1절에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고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고 또 능력의 옷을 입으셨고 띠를 띠셨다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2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의 왕권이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입니다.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시작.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아멘. 왕이신 하나님의 왕권을 상징하는 이 보좌가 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2절에 나온 대로 예부터 영원부터 세워진 왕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섬기는 우상은 만들어낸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왕권은 창세 이전부터 존재한 왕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3절과 4절에서는 하나님의 왕국에 대항하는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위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아멘. 3절과 4절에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큰 물 그리고 많은 물소리입니다. 이와 같은 표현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그 원주민 부족들, 그 이방 민족들의 신화에서 가지고 온 표현들입니다. 큰 물, 많은 물소리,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반대하는 모든 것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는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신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사탄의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견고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죄를 통해서 모든 것이 망가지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견고하게 세워지고 있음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이유 없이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유 없이 하나님의 통치를 믿지 못하고 범죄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 놓여진 그 죄로 인한 현실이 마치 하나님께서 다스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도록 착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렇게 신앙 현실 가운데, 세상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의 신앙을 돌봐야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가물가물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세상의 권세를 물리치고 견고하게 세워질 것을 예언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을 보면 이렇게 예언되고 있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확실하게 믿어지면 오늘 본문 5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다니엘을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 이 예언의 메시지가 믿어지는 사람은 5절과 같은 신앙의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역사 속에서 다니엘의 이 예언은 아름답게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알리셨고, 그리고 또 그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국 예수님께서 모든 사탄의 세력과 죄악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시편 93편에서 기뻐하며 기대하는 것처럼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완성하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할 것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바라보는 신앙 현실과는 상관없이, 이 세상의 현실과는 상관없이 견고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짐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귀한 신앙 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날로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믿음이 성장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수요일 공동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매주 수요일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성경 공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말씀을 증거하시는 원로 목사님 그리고 또 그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공동의 기도 제목을 놓고 다 같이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하시고 마치시기를 바랍니다.